안녕 여러분, 아란입니다. 오늘은 제 diet 영상은 거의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늘 일상 하루 브이로그랑 그리고 요즘 유지하는 저의 하루 루틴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요즘 제가 유지하고 있는 하루 루틴을 소개해드리려고요. 혹시 저의 diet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 저는 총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했고요. 그 감량을 하고 지금 일 년 넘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유지 방법에 대해서 요즘 제가 하고 있는 하루 루틴을 소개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홉 시 반이고요. 오늘은 잠깐 미팅이 있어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밥을 못 먹고 급하게 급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팅은 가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하게 정해지면은 바로 알려드릴게요. 뭔가 새로운 미팅이에요. 빠르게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다 해서 또 나갈 거예요. 안녕. 미팅하고 돌아올게요.
이런 거 안 보여줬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네네.
이게 뭔지는 알아요?
네네네.
네, 이걸 이걸 적을 거예요. 옛날에 했던 거, 그 전 회사에서 했던 거 보여줄게요.
네.
이유투?
네.
스펠링이 어떻게 돼요?
M E U T O.
어, 이게 뜻이 있어요?
어, 처음에는 이제 이름 때문에 계속 고민을 했는데 약간 미유투가 좀 너랑 나 약 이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걸로 정했어요.
음, 음, 음. 너랑 나, 너랑 나, 너랑 나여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네. 약간 저의, 전 처음에 이제 저의 취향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저의 취향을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분들이 혹시 원하는 게 있으면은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조금 알려주고 싶고, 그런 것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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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아침 겸 점심으로 먹을 고봉민 김밥을 사왔어요. 이거는 돈가스 김밥입니다. 고봉민은 돈가스 김밥이 제일 맛있어요. 짠! 저한테 엄청 많은 분들이 diet 할 때 식단은 어떻게 하냐 이런 거 물어보셨는데, 저는 식단은 솔직히 거의 일반식을 챙겨 먹고요. 일반식을 많이 먹으면서 보조제를 챙겨 먹고 있어요. 요즘 제가 챙겨 먹고 있는 보조제는 바이탈슬림 제품이에요. 그래서 밥 먹기 전에는 올인원 데이를 먹고 밥을 먹고, 그리고 자기 전에는 올인원 나이트를 먹고 자는데, 근데 평상시에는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제 올인원 데이는 조금 많이 건너뛰고 올인원 나이트는 진짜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근데 진짜 자고 일어나도 몸이 가벼운 게 느껴져가지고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윤주님이랑 혜진님이 먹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왜 모델들이 보조제를 챙겨 먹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원래 보조제를 좋아하고 보조제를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밤에 먹고 자는 게 진짜 이렇게 간편한 건지 몰랐어요. 자고 일어나면은 아, 아침에 원래 얼굴이 엄청 막 땡그래지고 땡땡해지고 이러는데 이거 먹고 나서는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밥 먹기 전이니까 이 올인원 데이를 먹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갑자기 약속이 생기거나 이럴 때는 많이 못 챙겨 다니는데 집에서 먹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약속이면은 이거를 들고 나가요. 이렇게 빨간색 알약이 이렇게 총 세 개 들어있고요. 솔직히 다이어트 하는 목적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요즘 다이어트를 엄청 체지방을 다 빼고 엄청 날씬해지고 막 엄청 여리여리해지고 이런 몸보다는 조금 근육량 있고 체지방은 좀 없는 그런 몸을 좋아하는데 체지방 커팅이 아무리 운동해도 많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체지방 커팅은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의 힘을 좀 이렇게 얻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반식을 되게 좋아하고 밥을 되게 좋아하고 한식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평소에 다이어트 할 때도 못 먹는데 유지할 때도 못 먹으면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유지할 때는 진짜 웬만하면 거의 이제 밥을 먹고 아니면 간식 같은 거를 조금 줄여서 먹거나 보조제의 힘을 빌려서 유지를 하는 편입니다. 돈가스 김밥은 진짜 고봉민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급하게 나간다고 머리도 안 감았고 화장만 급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화장도 다시 하고 친구 사무실 가서 일을 좀 하다가 동대문을 가야 돼요. 오늘 마켓 일 차 마감 날이어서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든든히 먹어야 하는데 왜냐면 밤늦게까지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찍으로는 진짜 버틸 수가 없거든요. 지금 바이탈슬림 먹은 지는 한 이 주 정도 됐고요. 이 주 동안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되게 많이 먹고 그리고 일반식으로 다 식사하고 운동도 제대로 안 하고 했는데 왜 사람들이 보조제를 못 끊는지 알겠다. 저도 못 끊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막 심지어 이거 데이는 막 엄청 자주 챙겨 먹지도 않고 나이트만 맨날 먹고 자고 이거밖에 안 했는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밥을 다 먹고 준비하고 나갈 거예요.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어야겠어요.
L'ultima chance da Fabio. Dalla Habana? Non mi idea. Era come un fratello per Fabio. Senti, non me ne frega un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해서 나갈 건데 곤약 젤리를 챙겨서 나갈 거예요. 이거는 닥터리브 곤약 젤리예요. 곤약 젤리는 닥터리브 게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저도 곤약 젤리를 먹어본 것 중에 닥터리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여덟 가지 맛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복숭아랑 스위트 머스켓 이거 두 가지 맛이 제일 맛있어서 이거를 간식으로 요즘 먹고 있는데 diet를 할 때 그나마 간식이라도 이런 거를 챙겨 먹어야 덜 살이 덜 찌잖아요. 그래서 저는 곤약 젤리로 간식을 거의 해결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입이 심심한 거를 너무 못 참아가지고 그럴 때마다 먹으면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닥터리브 곤약 젤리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곤약이 두 배나 더 늘고 칼로리는 더 낮아졌대요. 진짜 근데 진짜 곤약 젤리가 너무 신기한 게 어떻게 이렇게 맛있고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만드는데 육 칼로리밖에 안 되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거를 diet 간식으로 만드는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원래는 diet 할 때 고구마나 이런 걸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칼로리로 계산하면은 이거 사십이 개 먹는 게 고구마 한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간식으로 곤약 젤리를 챙겨 다녀요. 그리고 곤약 젤리 이거 패키지 자체가 엄청 들고 다니면서 그냥 먹기 좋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친구들한테도 한두 개씩 나눠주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친구들도 나눠주고 저도 먹고 같이 이렇게 먹거든요. 친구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곤약 젤리를 맛별로 챙겨가서 친구한테 고르라고 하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챙겨서 친구 사무실로 일을 하러 갑니다. 뭐 이런저런 일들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미팅 아까 전에 갔다 온 것도 조금 정리를 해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요즘 제가 챙겨 먹는 곤약 젤리 diet 간식입니다. 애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 곤약 젤리를 고르라고 해야겠어. 너네 무슨 맛 먹을래?
나
복숭아 맛이랑 스위트 머스켓 이렇게 있어.
네. 저희 스위트 바스켓이요?
너 안 먹어?
어, 먹어 먹어.
뭐? 무슨 맛?
나 두 개 다.
청포도랑 복숭아 있어.
두 개나 안 돼?
두 개 돼.
나 두 개.
하나만 하세요.
그냥 하나만 해.
아, 두 개, 두 개.
하나만 해.
나 복숭아.
그래.
이거 맛있어. 나 먹어봤어.
이게 제일 맛있어.
나 이거 먹어봤어.
닥터리브 게 제일 맛있어.
나 이거 먹어봤는데?
몰라.
옛날에 산 에스유브이고, 아, 뭐였지? 지금 기억 안 나. 기아.
동대문은. 안녕 여러분. 저는 동대문에 갔다가 씻고 왔는데요. 이제 자려고 하는데 이제 자기 전에 바이탈 슬림 올인원 나이트를 먹고 잘 거예요. 요즘은 다이어트를 빡세게는 안 하고 있고 그냥 유지하는 식으로만 하고 있는데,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일반식을 먹고 간식은 아까 그 곤약 젤리를 먹고 저녁에는 이거를 꼭꼭 챙겨 먹고 자는 중이에요. 아까 낮에 먹었던 올데이는 매일 까먹거나 이럴 때도 있는데 이 나이트는 최대한 매일매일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주 넘게 매일 챙겨 먹었는데 아침에 제가 얼굴 막 달덩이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챙겨 먹으면은 그 다음날에 확실히 좀 V라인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진짜 저녁에 이거 하나 먹고 잔다고 해서 내가 먹는 게 유지가 될까? 막 이 생각도 했는데 진짜 유지가 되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이 바이탈 슬림을 먹고 요즘은 잘 때 이런 붓기 빠지는 양말 같은 것도 신고 자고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 올인원 나이트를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알약이 세 종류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요. 알약이 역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저는 양말을 신고 그리고 이 올인원 나이트를 먹었으니까 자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동대문 다녀오니까 벌써 세 시예요. 그래서 저는 하루 루틴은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유지할 때는 그냥 밥은 일반식을 먹고 그리고 저녁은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간식은 곤약젤리, 곤약젤리 같은 그런 다이어트 간식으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식을 먹되 간식은 그래도 다이어트 간식을 먹어서 조금 양심의 가책을 덜 느끼도록 그걸로 마음의 위안을 얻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로 또 위안을 얻고 그리고 효과도 보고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혹시 저 같은 유지어터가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은 딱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고 있고요. 다이어트를 할 때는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겠지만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